그런가 뭐 진짜 엄청 배고프면 먹겠지만은 강식 밖에 모르는 새끼 에버랜드 사파리에 호랑이랑 사람이랑 같이 풀어둘 새끼. 아닌데? 종류가 다른데? 얘는 공룡이랑 공룡이고 우리는 사람이랑, 사람이랑 호랑이그 다른데요, 전혀? 뭔 비, 비율을 그렇게 하그딴 식으로 하지? 아 뭐. 뭐야? 아, 얘 완전 육식 공룡인데 그런 나. 딴 멋있다, 멋있다. 오케이, 오케이, 얘 풀어졌으니까 미션 컴플리트터고 그리고 얘를 밥을 아, 굶지 않게 밥을 줘야지. 육식이니까어 와, 어! 어떻게, 어돼안어어돼게어어어게 어떻게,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e s 어어어 t 어어 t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떻게아무 어. 배고파도 이 친구를 잡아먹으면 되나 이 새끼야.